스아, 스테츠의 크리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 스테츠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는 화로대는 어떤 게 있는지, 또 판매 중인 그릴들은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뭐 제품별 특징 간단하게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어, 저희 스테츠에서 출시한 램파이어 화로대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램파이어 화로대 같은 경우에는 이백팔십 사이즈와 오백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조금 다른 차별점은 옆면이 메쉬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오는 불꽃만 보는 화로대가 대부분인데, 저희 거는 옆면까지 감상을 하실 수가 있어서 조금 더 아름다운 불멍 감상이 가능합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스페셜 기프트 다섯 가지를 같이 드리고 있고요. 같이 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먼저 이제 지면하고 닿아 있는 부분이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지면의 재질에 따라서 손상이 있을 수가 있어서 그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 저희가 아래 보시면은 protection ring을 같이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조리용 오덕이라고 해서 어, 이 제품 자체를 사용을 하실 때 이제 음식까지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 주물 팬이나 냄비 같은 걸 올려놓을 수 있는 조리용 오덕을 드리고 있고, 어, 추가적으로 위쪽에 딱 맞게 쓰실 수 있는 저희가 조리 석쇠랑 조리 석쇠가 뜨거우니까 같이 들 수 있는 네, 석쇠 들개까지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는 이 제품 자체를 넣을 수 있는 가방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휴대용 가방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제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 큰, 이게 너무 큰데 어떻게 들어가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보시면은 저희가 상단과 하단이 프레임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상단 프레임을 들어서 거꾸로 뒤집어 가지고 넣어 주시게 되면은 이 가방에 딱 들어가는 형태고요. 저희가 같이 드리고 있는 스페셜 기프트 다섯 가지도 같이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수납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다고 좀 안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작은 사이즈도 괜찮고요. 조금 더 화려한 불멍을 감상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백 사이즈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다른 화로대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드리고 있는 스페셜 기프트가 별도로 판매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상품 자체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올인원 상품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릴 중에서 가장 처음 출시한 시어 플러스고요. 시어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십칠 사이즈와 오십칠 사이즈로 나뉘고 있어요. 그래서 안내해드리기로는 사십칠 사이즈는 최대 여섯 명까지, 그리고 오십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최대 열 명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현재 판매되고 있는 시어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버전 두 번째로 리뉴얼된 제품이고요. 첫 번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들이 구매를 많이 해주셔서 완판이 되었고요. 어, 저희가 단점을 보완해서 새롭게 리뉴얼해서 출시한 시어 플러스고, 네, 특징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버전 일에 비해서 저희가 더욱 두껍고 단단한 코팅을 사용을 했고요. 다리 부분 같은 경우에 조금 더 견고함을 늘리기 위해 몸통하고 다리 사이에 저희가 이제 결합할 수 있는 부속품을 네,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원래 대부분의 이제 석쇠들은 강철 재질 혹은 뭐 크롬 도금을 많이 쓰시는데, 저희는 내구성 측면에서 조금 더 우위를 가져가기 위해서 코팅된 석쇠를 사용을 해서 일반적으로 구매하셨던 제품들보다 내구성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옆면에 보이시는 이 조리도구 걸이인데, 이게 별도 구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저희는 이 제품을 제품을 구매하시면 같이 증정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조리도구 걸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고기 구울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집게, 가위 이런 도구들을 어 보통 이제 어디 테이블이나 이런 데 올려놓게 되면은 사실 가져오고 가, 다시 갖다 놓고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여기 걸어서 사용하시게 되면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시어 플러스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 저희가 최근에 출시한 프리미엄 그릴 시어 마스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어 마스터는 시어 플러스의 한 단계 윗등급인 프리미엄 그릴로 어, 시어 플러스보다 더 단단하고 두꺼운 코팅을 적용을 했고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리 부분 자체가 훨씬 더 두껍고 튼튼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탈착식 재받이를 장착해서 어, 청소라든지 재를 관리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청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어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대부분의 그릴들에는 없는 세 가지의 편리한 기능을 추가를 했습니다. 첫 번째, 사이드 테이블입니다. 보통 그릴에는 이런 사이드 테이블이 많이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별도의 테이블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저희는 사이드 테이블을 장착했기 때문에 여기서 어, 고기나 이런 거를 준비해 놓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고기나 야채 같은 걸 손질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그 다음은 저희가 warming rack인데요. 고기를 다 굽고 나면은 고기가 이제 더 이상 익지 않고 보온만 하게끔 조금 진행했으면 좋으시는 분들이 이거랑 비슷한 제품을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 저희는 어 아예 포함을 해서 추가를 했고요. 그냥 편하게 이제 위에다가 올려놓고 이 위에 고기를 네, 올려주시면은 이 고기가 더 이상 이제 익지는 않고 보온만 되는 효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훈연을 조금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층 rack으로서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공간에 네, 고기를 조리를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뚜껑 거치대인데, 이쪽에 보시면은 보통 다른 그릴들 같은 경우에는 뚜껑 걸이들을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뚜껑 거치대가 몸통에 아예 부착이 돼 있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서 옆에 거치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시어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출시가 얼마 되지 않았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율이 일 위일 정도로 판매가 많이 되는 제품이고요. 구매하신 고객님들도 굉장히 만족해하는 제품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희 스테츠에서 출시한 국내 최초 대형 전기 바베큐 그릴 시어 이브이 쓰리입니다. 시어 이브이 쓰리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성능, 간편한 청소, 그리고 높은 안정성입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다이얼만 돌려주시면 되기 때문에 사용법이 굉장히 간편합니다. 다이얼을 네, 돌리게 되면은 가운데 저희가 엘이디 디스플레이의 현재 온도가 표시가 되고요. 이 온도는 최대 사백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뭐 직화 구이도 가능하지만 저희가 흔히 숯그릴로 하실 수 있는 어, 훈연 바베큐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들어가 있는 석쇠 자체가 일반 스테인리스 석쇠가 아니라 주물 석쇠이기 때문에 고기를 직화로 구우셨을 때 많은 열을 보존하고 있어서 차가운 고기를 올려도 온도가 쉽게 떨어지지 않아서 굉장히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네, 직화 구이를 하-, 경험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온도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별도로 판매하고 있는 스테츠 신보 온도계인데 이렇게 자석으로 부착을 할 수가 있어서 훈연 같은 걸 진행을 하실 때 여기에 탐침봉을 끼워서 고기의 온도, 내부의 실제 온도까지 같이 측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편리성이 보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고기를 굽게 되면은 아래쪽으로 이제 기름이나 찌꺼기가 많이 떨어지잖아요. 기름이나 찌꺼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뒤쪽으로 트레이가 빠지기 때문에 그 트레이 안에다가 판매되고 있는 기름받이 소 사이즈를 넣게 되면은 그 제품만 제거를 하면은 별도의 청소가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간편합니다. 최대 사백 도까지 올라가는 화력, 그 다음에 간편한 청소, 최대 인원 열 명까지 사용할 수 있는 시어 이브이 쓰리, 숯그릴에 비해 작동 방식이나 이런 게 굉장히 간단하고 청소 또한 간편하기 때문에 최근에 펜션이나 아니면은 테라스 뭐 이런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는 여러 장소에 계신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고 계세요. 평소에 숯그릴에 점화를 하시거나 청소를 하시는 게 너무 번거로우셨던 분들은 작동도 간편하고 청소도 간편한 전기 그릴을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 스테츠 브랜드 제품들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 어, 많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저희가 앞으로도 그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용품들 아니면은 저희 바베큐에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이런 팁들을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